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, 자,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이 되고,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죠. 자, 이거는 통분하면 되겠죠, 그죠? 알파 베타 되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됩니다. 그럼 분자 같은 경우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고, 그리고 알파 베타 이렇게 되죠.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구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, 그 다음에 분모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고 플러스 되니까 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되고, 어, 마이너스 팔이 되네, 그죠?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